옥수수 밭을 이게 좀 듬성듬성 다 잘라가지고 여기 콩, 콩하고 뭐 또 깨가 있던 것 같아요. 콩깨.
응.
얘네들이 자라도록 이렇게 지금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새벽 여섯 시에 작업하니까 한 시간 걸렸나 이거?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딱. 야, 우리 최팀장 어머니하고 셋이서 그냥 초토하시겠습니다. 야, 이거 쑥대밭 됐어.
쑥대밭 됐어요.
<laughs> 아, 이제는 우리가 이제 에, 더덕, 십 년산 더덕? 십 년산 더덕을 캐러?
에, 뭐 강원도에서는 대충 한 십 년 산.
<laughs> 정선 더덕을 캐러 갑니다.
<laughs>
예. 아, 아, 이건 뭐, 하여튼, 커, 크다는 거는, 그거는 뭐, 비료 주고 뭐, 뭐, 퇴비 주고 뭐 이런 거라.
십 년인데 작아.
향이 안 나. 여기 있네. 낫하고 여기 있네. 요거, 요거, 요거만 가지고 하면 되지.
네.
낫은 내비두고. 이따 와서. 자, 요걸로.
아, 조금, 아, 그냥 들고.
아, 들고 몇 개만 들고 오면 되니까, 뭐. 아.
아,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옥수수밭 같네. 또 희한하게.
어, 옥수수밭, 어, 옥수수밭 같지.
<laughs> 그러니까 듬성듬성 있는데도.
그 듬성듬성 아직 옥수수가 한 십분의 일 정도는 있는 거요. 그러니까 아침 폭우가 어제 내려가지고 새벽 세 시 십 분에, 어, 어, 폭우가 내려가지고 호우경보 정선에.
어우, 멋있네. 아, 해가 져, 비가 졌나봐. 어우, 멋있다. 음. 야,
지금 뭐 태백도 그렇고 뭐 영월도 그렇고 뭐 산사태야.
여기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 제가. 음.
서울 저 무슨 반이요? 저기서 뭐 학교 때 저쪽 위로 올라가고 막 그랬던 초등학교 때.
에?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 탑이라고 그래.
아, 탑.
제일 높아서 탑이라 그랬나봐.
아, 경치 좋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왜 음지 좌사, 음지 좌사길이라고 돼 있더라고.
음지좌사. 아, 이쪽 사진이 더 잘 나온다.
그러니까 그 음지 좌사 뜻이
그러니까 여기는 해, 산이 있어서 해가 늦게 든다.
산이 있어서 음지.
그래서 음지.
아, 음지, 양지, 좌사는
저쪽에는 양지. 건너말은. 예. 좌사는 모래가 앉는 동네다.
아, 모래가, 아, 모래가 쫙, 아, 또 강가로.
앉을 자의 모래사. 예, 굽이져가지고 이렇게. 예, 좌사. 아, 이쪽이 멋있는데?
아, 이쪽 보시는 거야?
아, 여기
자, 여기도 우리 최 팀장님 밭인데, 여기 뭐, 더덕을 갖다가 십몇 년 전에 여기다 했나까? 씨가 해가지고 일부 캐가고 남아있는 게 꽤 있다는데, 더덕밭이에요.
더덕 맛있다.
완전히 옛날 더덕밭이었다. 그래서 더덕을 캐러 왔습니다. 예, 또 더덕 하는데 또 좀 더.
위로 조금 올라가요.
네, 더덕, 더덕 여기 있네.
누나,
음, 아시는 분이 왔겠지.
거기, 아까 캤다, 휴가 와서 캤다 하더만, 내렸구나.
봐봐. 어, 여기, 여기. 더덕 여기 한 마리 있어.
있어요.
어, 여기 새끼들도 있고, 여기 밑에.
아, 그 후루룩 올라온 거?
어, 근데 이제 좀 큰 걸로, 굵은 걸로.
응, 굵은 거로.
드디어, 이게 한 십여 년 된 더덕.
아, 십 년 산 따지네.
십 년산, 딱 이 정도 십 년산.
응.
이야, 됐습니다. 야, 이건 다, 다 더덕. 이거 이게, 이게 더덕, 이게.
여기도 더덕밭인데, 굵은 게, 뭐야.
자, 여기 더덕. 이게 이파리가 네 개예요. 이게, 이렇게 이파리 네 개가 더덕이. 이게 더덕. 쭉.
산삼도 이거 비슷하게 생겼구나.
산삼은 다섯, 이파리가 다섯 개.
응, 다섯 개인데 이렇게, 그지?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산삼은 양지 바른 곳에 통풍 좋고 이런 데 크고, 더덕은 음지.
아.
음지에서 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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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더덕.
그거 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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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번 해볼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줄. 쪼로로, 어, 어, 그렇지.
요거, 요거, 요거?
안 클 수도 있는데.
어디? 응? 뭐, 요거네, 요거. 요거. 두 개, 두 개 같은데, 요거?
응. 그럼 두 개 같네.
해볼까?
응, 그거 한번 해보죠. 그리고 가자고.
여기도 째째한 게 있네, 여기도.
이건 작은, 작은 거 같고.
이거 밟아주지.
캐다 보면 여러 가지가 막 나와. 이건 좀 큰 겁니다. 이거. 야, 예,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모르지만. 여봐.
뿌리가 있네? 이렇게.
야, 그렇지? 야, 이거, 이거 잘 크겠는데?
정성껏 얘기.
야, 이거 뿌리 봐봐. 자,
이씨, 이거.
오호, 그치? 이게 안 끊어지게. 물이 엄청 많아.
아.
야, 여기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은데.
아, 지켰다.
그지? 와, 봐봐.
어. <laughs> 두 개로 해야 돼.
와, 이게 큰 거야. 야, 야, 이 제일 큰 거.
그지?
우와.
뿌리가, 아, 잘 캤네.
잘 캤어, 잘 캤어. 야, 숨겨줘.
아.
야, 이런 거, 이런 걸 크게, 이런 거.
그지?
그렇지.
그런 거 이거 조금 더.
이야, 봐봐. 줄기가, 우와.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좋은 거야.
음, 향기 좋고, 음, 틀리잖아.
굵기가 벌써, 굵기가 틀리네.
제일 크잖아. 자, 가, 한 대. 자. 우와.
그런 게 딱 보이.
이렇게?
자, 화암십만이 차도, 차두연 옹께서, 어, 더덕, 어, 추정하건대 한 십팔 년, 이런 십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아.
봐, 이 줄기 봐. 와. <laughs> 더덕을, 야, 이거 십 년 전, 진짜 이거. 어, 팔 년. 어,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이거 꼬았잖아.
아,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야, 그러네.
이 엉, 여자 엉덩이 같기도 하면서, 꼬아져, 다리를 꼬아가지고, 그 샤론스톤인가 뭐야, 그거.
잘생겼네. 아, 그래, 샤론스톤.
그거 다리 꼬는 그 방법으로 꼬았잖아.
응. 그러니까, 아, 아, 이거 정선 없네, 오늘 저기, 어, 파는 걸로.
이야, 이걸, 아.
아, <laughs> 시간이 없어서.
<laughs> 하지 마, 이거.
아, 예.
이거 저기, 광교 그 캠핑장에서, 어, 우리 육기 모임 때.
광교 캠프장에서, 아, 아, 시가 삼백사십만 원짜리인데,
오케이.